갈리오가 약한 것 같지만 존나 세요, 맞으면.
이게 제가 아예 <laughs> 몰라가지고 그거를 아예 갈리오스 이게 아까 보니까 세더라고요.
<laughs>
<laughs> 맞추니까.
근데 아까 3일 때 나 쏠게 땄잖아.
네, 그러니까요.
엄청 세다니까 갈리오가.
완전히 몰.
봐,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맞아. 이거 누가 맞아줘.
그러네요.
<laughs>
그러니까 특패가 약간 저 때리거나 아니면 막타 먹으러 올 때 이제 딱 해가지고.
그때는 무조건 맞을 수 있어. 근데 이거는 이렇게 쓰면 안 돼. 이러면 특배가 너무 다음 때 너무 쉬워져.
네.
이게 뭐야.
아휴,
<laughs> 까비.
아깝네요.
그럴게요. 봐, 이때 핑와 박았죠, 밑에 가서.
네.
그럼 이때 핑와 박고 이제 얘가 뭐 해야겠어?
저는 혹시 이제 렉사이 이때 아마 용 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용 확인까지 하고, 네, 용 체크 한번 하고 다시 미드 복귀했던 것 같아요, 제 기록.
아, 용 체크? 오, 오케이, 오케이. 용 체크까지 인정. 근데 이거 사실 이거 살짝 위험한 게 뭔지 알아요? 용 체크하려다가 지금 바트 주도권 없고 넥사이 위치 아예 모르잖아, 우리가.
네. 아, 이거
넥사이가 지금 가는 거 보고 여기서 땅굴 트페 궁 켜지면서 죽을 수도 있어.
그러네. 트페 굶겼으면 이거 좀 위험한 자리였는데.
그래서 이거는 용 체크하면 안 되고 녹턴이 여기 있으면 체크가 되거든, 같이 나가면서.
네네.
녹턴이 위에 있는 상황에서는 지금 여기서 핑와만 받고 미드 가야 돼.
그냥 다시, 네, 미드 갔어야 됐네.
이거 가면 죽을 수도 있어.
네.
죽으면 사고야.
약간 좀,
그러니까 지금 가서 미드 푸시하러 가시면 돼요, 다음에는.
네. 너무, 약간 너무 호기심이 많았네.
<laughs> 호기심이 많은 이제 <laughs> 그런 느낌. 이것도 봐봐. 얘 말이 안 돼. 떠 빠졌지. 봐봐.
어, 크네요.
떠 빠졌지.
그냥 가서 박으면 되네요.
어? 어? 얘 뭐함? 하고 이제 어? 그냥 걸어가서 E, W 평하고 빠지면 돼. 그 다음 디가 맞자. 이제 집 가야 돼. 피 다 갈려.
어,
이런 못하는 미드들을 혼내줘야 돼요, 저희는.
네. 그러니까 스킬, 네, 스킬 막 쓰면은 그냥 바로 응징.
특히 막 쓰잖아, 막 미니언에. 혼줄 내줘야지, 맞지?
네.
그러면 이제 상대방은 와, 뭐야, 이 미드 뭐임? 아, 새끼 맞으면 안 되겠다 하면 이제 내용지가 없는 거야.
어, 그러면 이제 또 푸시도 이제 잘 못하고.
푸시도 이제 가려고 하는 거지. 얘는 스킬을 못 쓰니까.
네.
맞았으니까. 그렇게 해서.
어,
근데 이렇게 이제 수비적으로 하면 상대가 어, 얘 바보네? 하고 존나 믿어요. 무시하잖아. 봐봐.
네.
무시 존나 하잖아. 봐봐. 말이 안 되죠?
네, 그죠, 그죠.
꼴랑이는 지금 무시하는 거야, 지금. 근데 무시할 만해. 이렇게 하는 게 무시할 만하지.
네, 너무
아예 아무것도 안 하잖아. Q만 던져, 그냥.
그냥 나 뒤에서 바다만 먹을게 약간 이런 느낌.
<laughs> 그냥 백기 들고 서 있는 거야. 백기 들고.
<laughs> 네, 네. 그러네요.
미세요. <laughs> 그래서 이게 딜교가 안 되니까 녹턴이 궁 찍어도 우린 킬각이 안 나와.
네.
피 많이 갈아놓으면 녹턴이 궁 찍어 오잖아? 죽을 수도 있어. 피 다 갈아놓으면.
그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트페 집 갔으니까. 자, 여기서 집 가는 게 아니라 뭐 해야 돼?
top도 한번 보나요? 잘 모르겠.
트페 집 간 거 봤네.
한 웨이브 더 밀었어야 됐네요.
아, 못 벗고. 오케이, 여기서 이제 여기 부분까지 잘 쳤어요. 지금 무빙 잘 쳤어요.
네.
지금 다시 가야지.
네. 아, 이때 저는 그냥 아마 아, 왜 갔었더라? 기억이 안 나네. 뭐, 왜 갔었지? 네. 그냥 특패 집 가서 나도 집 가야지.
그냥 트페 집 가서, 트페 집 가서 나도 집 가야지라고 생각한 것 같아.
네. 이랬던 것 같아요. 네.
똑같이. 근데 여기서 이거 빠푸시 하면 이제 전령 치잖아.
네.
그럼 상대 바뀌는 거 보이죠?
네.
그래서 욕 먹었죠. 이러면 우리가 이제 전령 공짜 먹는 거야.
좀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laughs> 했네요.
그리고 박아놓고 여기 문 치면서 집 가면 돼요. 몰래.
네.
뭔가 확실할 때 그냥 집 가서 템 사고 뻗으면 돼.
네.
오케이. 이건 잘 봐줬어요.
네.
이게 노깔이지. 뭐 이제 스킬 공부 살짝 봐봐. 살짝 아쉬운 게 여기서 궁 쓰는 순간에 교체 노플이거든요.
네. 네.
땅. 그냥 여기서 있었으면 됐을 것 같은데.
그냥 이 쓸 걸 그랬나요?
2평 Q 때리고 여기서 그러면 이제 돌진 사망. W 아끼고 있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걸 풀 W 바루스한테.
아, 바루스한테.
그러면 여기서 바루스 바로 원콤.
오.
그랬으면 여기 다 잡고 내려가면 아무 일도 없어. 여기서 이제 얘가 죽긴 하거든요, 바루스한테. 아, 여기 갈려 죽는다. 이래서 우리가 피교환이 안 좋게 단 거야.
네.
갈려 스킬 좀 살짝 아쉬워서.
네. 이건 약간 숙련도 이슈네요.
맞죠, 이건. 다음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럴 때 그냥 궁 노플이니까 2 Q평 Q평 때리고 이제 바루스한테 풀 W 풀 차징.
네.
그러면 지금 걸려서 노턴 치도 터졌지 따다다닥 때리면 죽고 또 밑에 쭉 빼면 아무 일도 없어.
아, 그러네요. 아니, 이거 그냥 바루스 잘 커서 그냥 진 줄 알았는데, 좀만, 네.
까비. 그것도 있어요. 잘 커서 진주 안 되는데 여기서 노까지 잘해서 잘 큰 바루스 그냥 잡을 수 있었다.
어, 그러네요.
오케이.
그럼 이거 다른 경우에도 상대 풀 없으면 그냥 E부터 그냥 하면 돼요?
그거는 상황에 맞게 방금 이제 붙어있으면 W가 먼저 좋은데 방금은 좀 거리가 있었잖아.
네. 사- 음, 네.
그래서 E 먼저 쓰라는 거였어.
각, 네네.
상황마다 달라 그런데 그거.
가까울 때는 이제 W, 멀면 E.
네, 상황마다 달라서 보고 하시면 될 듯.
네. 네. 하다, 네.
이런 와도 너무 좋아요. 오케이, 핑 지우시고.
봐봐, 이게 이 갈리오가 너무 수비적이야. <laughs> 나한테 배우기 전까지는 라인 정글. 그냥 Q만 던지고 아무것도 안 해.
네, 너무,
이러면 트페 입장에서 너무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다닐 수 있어가지고 우리가 불편해요, 전부 다.
네, 그런 것 같아요.
트페 상태도 무조건 박아놔야 돼, 포탑에.
네, 네,
그래야지 갈리오 따라가기 쉬워가지고 이런 거 좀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또 해보고 싶은데요? <laughs> 감블러님 투페랑 갈리오?
이제 하면 내가 볼 때 당신이 개필 것 같은데?
네, 한 번만 또 해보고 싶은데요.
그거 이제 나중에 내전할 때 이제 보여주면 되지.
네, 네, 네,
바뀐 꼴랑이들 뭔지 알죠? 아니면 내일 스크린 때 보여주던가 그 상대 미드한테.
네. 만약에 투표 나오면 또 갈리오 할까요, 그럼?
어차피 감독님 내가 볼 때 시킬 것 같아.
네.
<laughs> 봐봐, 이거 이 쫄보 갈리오 봐봐. 이 안 쓰니?
아, 여기서 또 썼으면.
<laughs> 아니, 아 너무 쫄보잖아. <laughs> 맞지?
네, 이제 좀 보이네요. 한번 배우니까.
쫄보잖아. 너무 아쉬워.
이 거리가 계속 남는데.
그리고 이때부터는 렌즈.
네.
렌즈.
아까 그 배운 대로요?
이런 거 봐봐. 이 사람 봐봐. 무조건 여기 와더라니까.
네, 항상 거기다 바뀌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라인 밀고, 이제 아는 말, 비교하고 라인 밀고, 구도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렌즈도 시야 다 지우시면 돼요.
네,
오케이. 사실 이거는 이제 볼 게 없어. 딱, 이거 라인전 그냥 계속 똑같아.
네. 트페가 밀고 받고, 밀고 받고.
상황에서. 이래서 트페가 top이 원래 궁을 못 타거든?
네.
갈리오가 이렇게 해서 top이 궁을 타서 여기 트페 와서 다 멸망이에요.
아, 이거 원래 제가 먼저 올 수 있었는 거네요. 보니까.
맞죠? 이거 애초에 트페가 지금 못 가죠, 궁을. 애초에 못 쓰지.
어,
갈리오가 지금 너무 수동적이어서 그래. 이거 보면. 맞죠?
네,
그래서 아무 계속 쳐봐. 따라가봐. 트페 궁 쓸 수 있겠어? 못 써, 절대.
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나서스만 자꾸 빠지는 거지. 트페 근데 궁 썼어?
그러네요.
그럼 갈리오 속박을 건 다음에 트페 궁 끊고.
네,
그러면 이제 트페가 이제 썼고 우리 이거 잡고 타워 1차 밀면 돼.
네.
그래서 다 죽어서 사고 났어요, 사실.
너무, 네,
이거는 이제 밀시고 거의 용치는 거 확정이잖아, 웬만하면.
네.
그래서 지금 내려가시는데 핑와 체크 이거까지 지운 거 좋고요.
아, 그럼 선생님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뭔데요?
아까 말한 이 딜 교환할 때 그 상대 정글 위치 이제 그 모르면은 이제 어떻게 할까요?
못 오면 이제 안 받는 게 낫긴 하죠. 근데 여기서 라인 상을 봐야 돼. 봐봐.
네,
여기서 있는 이 딜교는 그냥 몰라도 박아도 돼. 왜냐면 줄 가능성이 별로 없거든.
네,
근데 여기 마우스 포인트 보이시죠?
네, 좀,
여기 이제 라인 여기 걸쳐져 있을 때 이 딜교하면 안 되지. 그건.
네, 그때는,
여기서 딜교하면 정글 와서 죽을 수 있어.
네,
여기서는 할 수 있어. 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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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요.
안전하니까. 됐나요? 오케이.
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지운 다음에 내려가잖아.
네.
불치바스 올라오는 거 보이죠?
네.
그만 빼야지 이제 스톱. 올라가야지 바로.
저도 사실 그냥 갈리온데 죽겠어? 그냥 1호 빼면 살겠지. <laughs> 이 생각이었는데.
지금 그냥 지금 빨리 있어야 돼.
네.
지금 있으면서 도망가야 돼. 빨리 도망가야 돼.
네. 아, 블리츠가,
사실 이거, 여기 보인 순간에는 여기서 이제 이거 지우고 여기까지 가면 안 되긴 해 사실상. 그냥 여기서 다시 올라가야 돼.
네. 블리츠가 좀 빠르더라고요.
여기 막 렉사이 대기하고 있어서 죽었어.
네.
맞죠? 여기서 그냥 올라가야 돼요.
네.
바로 그냥 이거 지우고 와드 여기다 박고.
네. 네. 약간 너무 그냥 정글처럼 막 그냥 움직였네.
너무 생각 없이 갔다.
네.
이거 죽은 게 살짝 아쉬워.
네.
뭐 이거는 템 나와서 집 가는 건가?
네, 만년설이.
살짝 아쉬운 게 뭐냐, 여기 밀고 위로 올라가잖아.
네.
그래서 여기까지 가주지. 전력만 체크해주지 한번.
아,
그러면 전력 체크하고 갔어요. 지금 올라갔지? 올라가고 있어?
네.
올라갔어? 여기서 지금 뭐야? 렉사이 보임? 궁 타면 돼.
어, 네.
<laughs> 그러면 얘 잡았어요.
그러네요.
그러면 이제 이거 잡았으면 이제 노턴이 bottom 편하게 하거나 아니면 bottom 뛰어서 전력 먹거나. 이거 사실 아까웠어.
네, 좀 그러네요.
그랬으면 여기서 턴도 안 죽고 렉사이 잡고 턴 안에 더미어 집 가고 여기서 갈리오 집 가고 이거는 노턴이 받아먹고.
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게임 유리하죠.
네.
이건 엄청 잘 봤어요. Good. 이것도 보면 내려가잖아요.
네.
궁 있죠.
네.
노턴한테 궁거리만 달라고 공간만 달라 하면 돼요. 여기서 보면 노턴이 여기 있잖아.
네.
좀만 더 밑으로 가서 갈리오 궁 떨어졌으면 내가 볼때 바로 죽었거든요.
어, 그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꼴랑이님이 이제 보면서 우리 노턴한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네, 약간 궁각,
그래서 궁이 이렇게 맛없게 떨어져.
아, 이거, 네.
여기서 걸렸으면 궁이 딱 떨어져가지고 풀 쓰고 죽고 얘 사망.
네.
보이시죠? 여기 노턴에서 여기 있었으면 궁 떨구면서 그래서 이건 꼴랑이님이 말을 해줘야 돼.
네, 이거 좀 아까웠어요. 네. 네.
노턴한테. 나 궁 있으니까 그냥 포탑 안에 들어가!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네. 네.
그 더블 킬 따고 전력 먹혀도 우린 타워 밀면 이득이죠.
네, 그죠.
오케이. 밀고 미드 한번 막아주시고 bottom 무빙 미시고. 이때 와드가 있었나? 아 뭐야, 애초에 보였네 렉사이.
네.
이때 이제 오더를 이제 콜을 어떻게 해야겠어? 렉사이 보여줘.
렉사이 bottom이니까 뭐 미드 싸워도 돼? 미드.
아니지. 렉사이 이거 나 노리는 거 같으니까 탭 이거 노통 군가 봐줘.
아, 역으로.
제아스 땡겨줘. 이렇게 말하고 이제 여기서 빵댕이 존나 흔듭니다.
어,
빵댕이 흔들고 있어 지금.
네,
우리 팀 지금 그것도 든 상태야.
네,
제아스 애초에 여기서 여기까지 왔겠지?
네,
지금? 내 노토는 지금 먹고 바로 뛰겠죠?
네,
자, 와요. 자, 상대 옵니다. 왔어. 제아스 등장, 노통 궁 까지면서 바로 홈. 여기서 렉사이 사망. 지금 사망했어.
네. 여기서 진짜 좀 미리 좀 붙였으면 잡겠네요.
다 잡긴 했는데, 결론은 다 잡긴 했는데 콜하고 잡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 왜냐면 상대 다 보이면서 왔거든.
네, 네. 제가 죽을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안 죽었죠, 절대.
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보였으니까 한번 콜해서 한번 빨아봐요.
네,
오케이. 이게 또 갈리오 궁 있잖아.
네.
어디부터 가야겠어요, 갈리오가?
그냥 녹턴 있는데, 아니, bottom이요, bottom.
그렇지, bottom 가야지. 알고 있네.
네, 네,
bottom 가서 지금 트페랑 만났죠. bottom 밀고 트페 박아놓고 위에 가서 핑와 지우고.
네,
핑와 지우고 여기서 이제 가만히 서 있으면 돼.
네,
그리고 라인 다음 라인 오죠. 그럼 다시 가서 밀고 있으면 돼.
네,
그 트페는 박혀서 파밍하고 용 공짜로 먹고 우리는.
네,
싸움 나면 여기서 그럼 궁각 봐주면 돼요.
네,
얘네가 근데 여기까지 와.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핑와 지웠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가서 뒤돌아서 물면 돼.
네.
그러면 이겨요. 대승이에요.
약간 설계가 좀 확실히 좀, 어, 뒤로 도는 것까지는 생각 못 했는데.
근데 이거 근거가 있잖아. 내공까지 있잖아. 저는 디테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봐서 <laughs> 저한테는 저희가 놓치는 거 한 개도 없을 거예요.
네, 네,
이때 무조건 bottom 가야 돼.
네.
이러면 이제 라인 바뀌고 손해봐.
아, 이게 먼저 밀어야 되는데, 그죠?
바뀌고 이제 봐봐. 갈려 가지. 이러면 이제 수트배가 가지.
네.
이걸 느껴. 이러면 이제 싸움이 살짝 불리해져.
그죠. 그러니까 트페가 약간 성공권을 가지네요.
맞죠. 이걸 이제 파악해야 돼. 여기서 이제 갈리오가 먼저 믿었으면 트페 박혀있고 누가 성공곡을 가죠?
네. 갈리오요.
그렇지. 그럼 상대가 나올 수 있겠어? 나올 수 있겠어? 못 나오겠어요?
못 나오죠.
그렇지. 못 나오죠. 용 공짜 못 먹는 거지. 이걸 알아야 돼.
네,
오케이. 이해되셨죠, 이거?
네,
딱 여기서 갈리오 가서 트페가 이제 체크하고 먼저 가서 붙어서 싸움 걸어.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미드 선포시가 뺏겨.
네,
근데 갈리오가 믿었으면 용도 먹고 갈리오 한 번 더 밀고 트페 박혀있고 미드 차지 압박돼.
네.
상대 밖에 있어야 돼. 두 명.
그러네요.
그러면 우리 그러면 이제 노통 궁 있고 제아스 이즈로 계속 타워에서 박아놓고 때려.
트페가 저기 지금 못 있네요, 저기. 네.
트페 보여. Top 괜찮지?
네.
미드는 나하고 노턴이 봐주니까 괜찮아. 그러다 2차 부시고 운영하는 거예요, 우리가.
네.
그래서 트페 근데 여기서 밀어. 노턴 불러서 땡겨서 잡아.
그냥 잡아도 되고, 네.
그럼 bottom이 쳐도 밀어.
네. 선택지가 많아지네요.
그럼 게임 GG.
네.
<laughs> 게임 GG. <laughs> 할 게 엄청 많지. 이러면 이제 할 게 많은 게 뭐냐면 좋은 이유가 할 게 많은 건 당신이 할 게 많아서 좋은 거야, 이거는.
네. 네. 갈리오 같은 챔프는 할 게 많을수록 좋잖아요.
그냥 다 꼴랑이랑 챔프도 다 할 게 많아. 판테온, 트페, 갈리오 이런 거는 로밍 챔이잖아.
네.
이런 거는 할 게 엄청 많아, 유리할 때.
네.
그래서 다음에 이런 거 한번 보여주면 좋겠어요. 저 진짜 보고 싶어.
네.
오케이. 그러면 상대방이 박혀있고 트페 여기 박혀있고 라인 밀고 갈리오 미드 가서 다이브.
네. 네.
노통 꺼지면서 다이브하면 트페도 궁 못 와요. 노통 불 꺼지면.
네.
그럼 다이브하고 잡고 포탑 밀고 바로 끝났잖아.
네.
<laughs> 설계 미쳤죠.
네. 아니, 제 생각에는 제가 좀 약간 상대 정글 너무 그 생각하면서 좀 쫄아 있는 것 같아요, 사이드에서도.
<laughs>
그런데 좀 팀 적극적으로 좀 상대 정글 위치 보이면 좀 부르고 하면서 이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말한 거 지금 하잖아?
네.
당신은 이제 어떻게 불리냐면 그냥 대항이 되는 거야. 진짜 왕이야, 왕. <laughs> 로밍의 신이 돼버리는 거야.
아, 네.
그럼 누가 당신한테 갈리오, 트페 그런 거 주겠어. 무조건 필ban 당해.
그 정도.
그럼 밴 카드에서 우리가 이득 봐서 라인 그냥 밴 카드 이득 봐서 밴 픽 이긴 다음에 게임 쉽게 할 수 있지.
네, 그러네요.
그거 다 당신 때문에 만든 거야. 왜냐면 갈리오 트페 풀면 우리 상대팀 게임 절대 못 이기니까. 이렇게 해버리면
네. 아, 완전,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어.
갈리오 진짜, 좀 몰랐는데. <laughs> 갈리오 왜 이렇게 사기 같죠? <laughs> 이렇게 보니까.
지금 신세계죠.
네, 갈리오 엄청 사기층 같은데요.
그것도 있고 그냥 저는 갈리오의 최대치까지 그냥 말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 뭐 이득 보고
템이나 이런 거는 뭐 문제 없나요?
거의 만년서리에 우리 팀에 제아스 있잖아. 그러면 딜 솔직히 안 가도 되거든요.
네,
갈리오 솔레 피면 라반도 괜찮은데 제아스가 있는 순간에는 존냐 가야 돼.
네, 네. 사실 저도 이게 아마 이 판이 이코로 라바돈을 갔거든요.
그러면 맞아요.
아무 생각 없이 집에 가는데 1250원이 딱 있어가지고 지팡이를.
너무 비싸고 갈리오가 박을 때 한번 핑퐁이 안 돼서 녹을 수도 있어.
네, 네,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존냐 가시고 3코어에 이제 딜템 가시면 될 듯?
네,
뭐 상대 보호막 많으면 뭐 이제 그 주구에 불고 상대 마방템 많으면 보이드 그런 거 가시면 돼요.
네, 네, 네. 맞춰서 가면 되죠.
오케이.
네.
네.
자, 용이 이제 없고 바원이 있잖아요.
네.
갈리오 텔 있고 텔 없죠.
네.
라인 조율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가?
트런들 top 가고 갈리오 bottom 가면 되나요?
그렇지, 그게 맞아요.
네.
이제 갈리오 top 가버려.
이게 아마 좀 <laughs> 트런들의 그 약간 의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그래서 여기서 트런들이 살짝 여기서 할 게 없어져요.
네.
나서스였으면 그냥 쭉 밀고 여기서 압박했을 텐데 트페였어가지고 이게 살짝 이제 트런들의 위력이 없어져.
네.
이때 갈리오 숙련도 문제인데 보시면 마녀서리 더블 full charging D로 E
네. 아, 맞다. 그거 배웠는데, 맞아요.
D로 E 평 Q 하면 잡았어. 잡거나 궁 빠졌어요.
네.
이래서 이제 <laughs> 이렇게 된 거야.
뒤로 E 했으면 타워 좀 더 맞았겠네요.
그러면 이제 궁 빠지거나 잡았겠지.
네네.
잡았으면 이제 여기서 비상, 초비상, 여기서 바운치고 불러서 싸움 걸면 돼 우리.
아, 그러네요.
이거 살짝 아쉬웠어요. 까비.
솔랭에서 좀 갈리오 많이 해봐야겠네요.
내가 이제 감독님한테 말해가지고 제가 뭐 연습 시킨다 했거든요.
네.
리산드라 좀 해보실래요?
리산드라, 알겠습니다.
니코 하지 말고.
네, 리산드라 어떨 때 많이 꺼낼까요?
리산드라도 똑같이 얘 같은 노민챔이야.
그냥 똑,
리산드라는 상대 뭐 르블랑, 상대 뭐 갈리오, 상대 뭐 트페.
네.
그냥 팔긴 거 빼고는 다 상대 가능해요. 뭐 오리아나, 신드라, 흐에이 빼고는 다 괜찮아.
네. 네.
그 연습하면 리산드라도 이렇게 잘하시면 게임 지배할 수 있어 진짜.
네. 리산드라도 한번 연습해 볼게요.
오케이, 한번 써봐요 솔랭에서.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 여기 위험해서 공 쓰셨구나 미드에.
네. 이때 아마 녹턴, 네. 녹턴 물려가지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 이건 내가 봤을 때 여기서 타지 말고 top 밀라 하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안 바뀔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top 미는 게 더 좋긴 해요.
네.
안 주는 거 확실하면.
네.
오케이?
네.
top 밀렸으면 상대가 여기서 bottom 두명 투자한 순간에 top 쭉 밀고 바운시아 깍 잡고 했으면 좋았을 거야.
이해했어요. 네.
그럼 상대가 한 명이 top에 와야 투자해야 돼.
네.
막으로. 그 top 밀면 어떻게? 상대 여기 두 명 투자했죠.
네.
지금 갈리오가 그럼 여기서 지금 여기 있었거든요. 밀었으면 여기 그 이 라인까지 밀고 다음라인 바뀌죠.
네네, 그죠. 네.
와서 다이브 하면 돼요.
미드 1차에서요?
네, 미드에서 다이브요.
네. 그러네요.
이즈 제아스 퍼킨 넣고 상태 안 좋죠? 다이브해서 다 잡고 포탑 밀고 바운 가면 끝나요.
네.
풀도 없네.
네. 그러네요.
엄청 <laughs> 이것도 끝나는 그거였네. <laughs> 상대 그리고 텔포 없지?
네.
이거 못 막아. 궁은 있긴 하지만
네.
상관없어요. 그냥 여기서 다이브하고 다 잡고 도통 불러서 바운 치면 돼요.
밀고. 이거는 집 갈만한데? 왜냐면 상대가 먼저 오기 때문에 bottom에 무서워서 집 갈만하다. 이건
네.
미드도 뽑고 시야 뚫어주고 용 치는 거 뺏어서 주고. 아니 이제 여기서 이제 그게 됐어. 이제 어리바리 미드 돼버렸어.
네, 좀 얼탔던 것 같아요, 그때.
bottom 가다가 미드 멸 것 같아. 미드 가다가 뭐야 안 물리네?
예, 예, 약간 물릴 것 같아서.
안 물리네? bottom 가고 이제 다시 이제 바꿔 하거든요. 보였으면 바꿔.
네네. <laughs> 산책 깔리고, 산책 깔리고.
다시 이제 다시 이제 미드로 간다. 아, 이때는 이제 안 가네. 이거는 텔이 있으니까 빤땡이가 존나 무거워야 돼. 궁도 있잖아.
네.
빤땡이가 존나 무거워야 돼. 이게 남재님 이제 안 좋은 게 계속 아까 제아스판도 그러는데 왔다 갔다 오지게 많이 해.
네. 좀, 네, 좀 가볍네요, 너무.
시간 버리기 너무 길어 그게. 이런 거 할 때 텔이 있으면 확실하게 여기서 그냥 bottom 가세요 쭉. 너 지금 가면 돼.
네.
그럼 콜 어떻게 해야겠어? bottom 가면서.
나 bottom 밀고 있으니까 물리지 마.
오케이, 이번 턴만 사려줘. 트페 안 보여.
네. 네.
하면 되지.
네.
그럼 밀고 한 대 더 밀었겠지? 그럼 상대 bottom이면 트페 와야겠죠?
네.
그 다음에 이 갈리오가 이렇게 올라가. 스스스 스스스 이렇게 올라가.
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압박하는 거 와서 뒤에서 W 하면서 물고 잡으면 돼요. 노토 궁 킨 다음에.
네.
그냥 엄청 쉽게 깨물 수 있는데 엄청 어렵게 깨먹었어 우리가.
네.
그게 뭐냐? 이 갈리오가 엉덩이 안 무거워서.
너무, 너무 약간,
그래서 우리 팀은 못 믿어. 그래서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괜찮네 bottom 가야지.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bottom 가야지. 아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걸 많이 반복해.
네. 팀을 좀 더 믿어야겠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간 순간 너무 늦었어.
네.
그 상대방이 그냥 이렇게 걸잖아. 미드 2차 민다. 그 궁 이렇게 텔 이렇게 이상하게 빠지고 또.
네. 좀, 그러네요.
이러면 이제 상대방에게 이끌려 다니는 사람이 돼버린 거야.
네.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갈리오가 상대방을 데리고 오면서 갈리오를 막으라고 이제 지시를 해야 돼. 압박적으로.
네.
그 다음에 민거 토대로 시야 다 잡고 먼저 붙어서 한타 이득 보는 느낌으로 하면 먼저 좋아요.
네. 그러니까 항상 이제 좀 상대 위치 좀 대충 알고 좀 각 나오면 사이드는 항상 먼저 미는 게 무조건 좋겠네요.
마이크 끊기는데요?
아, 그래요? 아, 잠깐만.
지금 말해보실래요?
지금도 끊겼나요?
지금도 끊기나요? 이렇게 들려요.
다시 한번 왔다 가볼게요.
네. 구속.
지금 괜찮나요?
괜찮아요.
네.
Good. 그래서 보시면 갈리오가 진짜 답답할 거야. 꼴랑이님. 뭔가 왔다 갔다 오지게 많네.
네. 네, 약간 갈리고 고민이 많네. 네.
<laughs> 고민이 많은 친구네.
네.
<laughs> 이거만 다 이제 바꾸면 이 붕어씨가 잘한다고 소문났잖아, 내전에서. 맞죠? 라인전 세고.
네네.
이 붕어씨를 내가 볼 때 그냥 팰 것 같아.
네.
사이드 주도하고.
지금 네, 미드 2렙 차 나는 것도 여기서 갈팡질팡하면서 많이 버려서 그런 거죠.
맞아. 얘는 다 먹고 가고 갈리오는 다 버리면서 가서 그래.
네.
그래서 뭐 이 판은 이 정도?
네.
후반은 뭐 딱히 이제 뭐 싸우는 것밖에 없어서.
네.
오케이. 그 제아스판은 안 볼게요.
네.
<laughs>
제아스파는 네. 좀
근데 그 판 이후로 트페, 아, 트페 맞아. 트페 볼 거 있어. 네, 다섯 번째 판 트페.
네.
잠깐만 제가 찾아볼.
제가 아마 요네였죠.
그 혹시 그 개녹화 하면서 하시나요?
네, 녹화 있어요.
그 트페판 저한테 보여주시.
잠깐만요.